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오늘은 복소해석 복소 적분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를 좀 한번 파악을 해 보도록 하죠. 복소 평면에서 곡선 C가 이와 같이 주어졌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이제 exponential i pi t가 있죠. 그쵸? 그리고 t-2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복소 적분 요 값을 이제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먼저 이제 그 곡선 C가 어떤 경로인지 먼저 좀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요거는 이제 그 단위 원상에 있는 경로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지수함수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면은 지수함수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그래서 복소 지수함수 보시면은 e에 x 플러스 iy죠. x 플러스 iy 이거는 ex에 e에 yi인데요. 이것이 어떻게 정의가 되나? ex에다가 여기는 cosine y에다가 더하기 i의 sin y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소평면에다 이 값을 나타내게 되면은 크기는 exponential y고요. 평각이 y인 그런 복소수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y 그리고 이만큼이 ex. 자, 이런 복소수를 나타내게 되겠어요. 여기가 e의 x 플러스 yi, 그리고 여기가 실수 부분, 여기가 허수 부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들 어렵지 않으니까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 알고 계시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복소적분을 계산을 할 텐데, 그쵸. 우리가 곡선 C를 좀 파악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곡선 C를 이제 정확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적분 경로가요. 처음 시작점이 어딘가요? T가 0일 때 exponential i pi 0니까는 exponential 0에 1이죠. 그쵸? 1에서 출발해서요. 평각인 t가, 파이 t가 어디까지 가냐면은 파이까지 가요. 파이. 평각 파이면은요, 180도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 반시계 방향으로 쭉 돌아서 이렇게 i를 거쳐가지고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가는 경로를 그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뒤따르는 경로는 뭔가요? T가 1일 때는 뭐죠? T가 1일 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시작해서 t가 3일 때는 밑에 있는 게요. 그쵸? T가 3일 때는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직선으로 가는 이런 경로가 되겠어요. 이런 경로. 자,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이런 반시계 방향으로 되는 이런 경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C가 되겠어요. C. 실수 부분이고 허수 부분이고 반경 1이고요. 네, 이런 경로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복소적분을 우리가 이제 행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 복소적분은 최대한 무엇을 활용하면 좋으냐면은 적분 정리를 활용을 하시면 좋아요. 코시 적분 정리를 활용을 하시면은, 그래서 이런 닫힌 경로에서 해석적 함수를 적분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내부에 어떤 특이점이 없는 그런 해석적 함수를 적분하게 되면은 어때요? 값이 0이죠, 그죠? 그 부분을 활용해서, 그리고 특이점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그거를 잘 해소를 해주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그 유수를 잘 활용을 해주면은 좀 쉽게 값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선 이 그 피적분 함수 부분을 그 해석적 함수로 표현을 해보려는 그런 노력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먼저 한번 보시면은 해석적 함수는 이제 우리가 z에 대한 함수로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z에 대한 함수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x 플러스 yi가 이것이 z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누구를 소거를 하냐면은 왜 이제 그런 부분을 하냐면 지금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리고 2xy 같은 거는 z제곱 계산했을 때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관찰을 하시고 이렇게 계산을 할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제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뭘 생각을 할 수 있냐면 x라는 것은 z 마이너스 yi다 이렇게 놓을 수 있죠. 그래서 피적분 함수를 계산해 주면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에다가 더하기 i의 2배의 xy 마이너스 x, 그쵸? 여기다가 내가 x 대신에 z 마이너스 yi를 한번 대입을 해보겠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z제곱, 그죠? 제곱해줬으니까 마이너스 2gyi에다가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고 요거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y제곱이죠. 그쵸? 자, x제곱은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쵸? 마이너스 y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겠고요. 오케이. 그쵸?
X는 z-y, 지금 x제곱을 계산을 했는데요. 이게 z제곱이고 마이너스 2zyi. 요렇게 하니까 지금 그 좀 자동으로 간단하게 만들어지지는 않는 것 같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 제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변을. 그러면 z제곱이 어떻게 되죠? z제곱이 x의 제곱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뭐예요? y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2xyi 이렇게 되죠. 아, 그래서 요 부분은 먼저 묶어내겠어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2xyi 이 부분은 어때요? Z, 그쵸? z제곱으로 이렇게 묶어낼 수가 있겠죠. 그쵸? 자, 남는 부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남는 부분이 마이너스 y에다가 마이너스 ix인가요? 그쵸? 마이너스 ix. 그러면 우리가 x 대신에 z-yi를 이제 대입을 해주면요. Z제곱 마이너스 y에다가 마이너스 i에다가 z 마이너스 yi 요거를 계산을 해주면요. Z제곱 마이너스 ig 그리고 여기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니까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2y 이렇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2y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계산할 부분은 요거를 이제 대입해서 보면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integral i를 integral c의 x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에, 그쵸? 더하기 i의 2xy 마이너스 x, 그죠? 그 다음에 dz 라고 하면, 자, 이 부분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integral c에서 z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ig 마이너스 2y의 dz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런데 이 부분은 뭐예요? 해석적 함수죠. 정규함수, 정규함수. 그래서 그냥 다항식, 다항식. 해석적 함수니까 C에서 적분하면은 코시 적분 정리에 의해서 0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만 계산을 하면 되냐면 이것이 integral C상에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에 integral C상에서 y의 dz인데요. dz도 우리가 dx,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idy 이렇게 나눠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I의 dy 이렇게 나눠서 한번 써볼게요. 자, 한번 볼까요? 여기는 보세요. 지금 y로 적분하고 있죠. Y로 적분하는데 y에 대한 함수예요. Y로 적분하는데 y에 대한 함수니까 이건 뭐예요? 적분하면 0이겠죠. 자, 왜냐하면은 지금 이 dy라는 것이 y dy라는 것이 뭐냐면은 자, d에 뭐예요? 2분의 1 y제곱이에요. 그쵸? 2분의 1 y제곱. 결국은 뭐냐면 이걸 경로 적분 한다는 거는 2분의 1 y제곱의 시작점하고 끝점 그 사이의 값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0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어요. 이 부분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자, 요거는 뭐냐면 y에 대한 함수인데 y로 적분하기 때문에 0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한번 보죠. 자, 이 부분은 이것을 우리가 선적분의 형태로 바꿔주겠어요. 선적분의 형태로 바꿔주면은, 자, 여기 지금 dx가 있죠. dx. 그래서 뭐냐면은 그 요 앞에 붙어 있는 부분이 그 x 성분, 어떤 벡터장의 x 성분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것이 벡터장 마이너스가 아니라 y에, 그쵸? 제로에, 그쵸? 그 다음에 d r로 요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선적분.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그린 정리를 사용을 하면 그린 정리에 의해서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 내가 C에서 y 제로에 dr은 C 내부를 우리가 C 내부를 D라고 한다면은 요렇게 한다면은, 그쵸? 얘를 D상에서 어떤 적분으로 바꿀 수 있죠. 이걸 얘기를 해주는 게 뭐예요? 그린 정리예요. 그린 정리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 정리. 자, 벡터장 F가 벡터장 F가 2차원상에서 그 어떤 그 연속인 편미분을 가지고 있어요. 연속인 편미분. 뭐 매끄럽다고 합시다. 매끄럽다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영역 D가 있을 때 D는 영역이에요. 6의 영역. 6의 영역에 대해서 D상에서 우리가 어떤 적분이, 면적분이 뭐랑 같게 되냐면은 D의 경계 부분에서 F의 선적분하고 같아진다. 이것이 그린의 정리예요. 근데 어떤 면적분이냐 하면은 이것의 그 어떤 종류의 미분이에요. 어떤 미분이냐면은 Q를 X로 미분하고 Q를 X로 미분하고 P를 Y로 미분한 거 차이예요. 스톡스 정리하고도 우리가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 요렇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 그린 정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거는 뭐냐면은 이것을 X로, 자, 요걸 X로 미분하고 요걸 Y로 미분한 거의 차죠. 그렇죠? 그래서 요걸 X로 미분해봤자 0이고요. 요걸 Y로 미분하면 1이니까 마이너스 1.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dA 이렇게 되겠어요. 근데 요거는 그냥 A, 그 D의 면적이죠. D의 면적이 지금 파이잖아요. 파이 R제곱. 2분의 파이잖아요. 2분의 파이. 그래서 이것이 얼마가 된다요? 이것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저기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 i는 어떻게 나오나요? I는 따라서 여기다 적을까요? 따라서 i는 얼마가 되나요? 자, 요게 지금 y dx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니까 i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해서 이렇게 파이가 나오겠습니다. 아시겠죠? 그쵸? 자, 제가 여기 지금 y에 대한 함수를 y로 적분하면은 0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 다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그린 정리의 관점으로 볼 수도 있어요. 여기를 참고로 그린 정리의 관점으로 보면은 내가 지금 어떤 y에 대한 함수를 y로 적분했어요. 닫힌 영역에서, 그쵸? 그러니까 어떤 주어진 영역의 경계 부분에서 이걸 적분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얘가 우리가 선적분으로 보게 되면은 x 성분은 0이고 y 성분이 뭐예요? fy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선적분이니까 dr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게 d상에서 어떤 적분이 돼야 되는데 얘가 어떤 적분이에요? 얘가 <clears throat> x로 얘를 미분하면 0이죠. y로 얘를 미분해도 0이죠. 그죠? 그래서 0이에요. 그래서 0이에요. 이것만 있냐? 아니에요. 또 다른 관점으로 보면, 자, f가 지금 원시함수를 가지잖아요. 원시함수를 가지니까 이것은 우리가 어떤 함수의 이거는 v 자체가 f의 원시함수라고 한다면 f의 원시함수를 이렇게 주게 되면 x로 미분하면 0이고 y로 미분하면 fy니까 이게 원시함수가 되죠. 그죠? 원시함수가 있으면 그러니까 이 함수의 gradient가 이 함수의 기울기가 이 벡터장이 되는 거예요. 어떤 함수의 그 gradient가 되는 벡터장, 이게 뭐예요? 보존장이죠. 그죠? 얘는 보존장이니까는 닫힌 영역에서 적분하면 0이 되는 거예요. 이런 관점으로 보실 수도 있어요. 이 문제는 애초부터 아예 처음 시작부터 그린 정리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해요. 자, 처음부터 그린 정리를 사용을 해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i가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죠. 얘를 한번 제가 z에다가 그 x 플러스 yi를 대입해서 한번 풀어서 적어 볼게요. I는 integral C상에서 지금 제가 잠시 요것을 A, 요것을 B라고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A 플러스 IB X 플러스 dx 플러스 I dy죠. 이걸 전개를 해주면 뭐예요? A 플러스 자, IB의 dx 그리고 i를 곱해줬으니까는 더하기 마이너스 b 플러스 ia의 dy 이렇게 지금 되는 상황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내가 이것을 P, 이것을 Q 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 C의 내부 이 영역을 내가 D라고 한다면은 얘는 어떻게 돼요? D상에서 Q를 X로 미분한 거 Q sub X 마이너스 P sub Y 한 다음에 요것을 A에서 면적분한 거와 같아지겠죠. 자, Q를 X로 미분을 하게 되면은 뭐가 나올까요? 얘를 X로 미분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B를, 자, 마이너스 B, 마이너스에 요거를 X로 미분한 거죠. 그쵸? 요걸 X로 미분하게 되면은 뭐예요? 2y 마이너스 1이네요. 그쵸? 마이너스에 2y 마이너스 1. 그리고 더하기 i에다가 a를 x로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y인가요? 그쵸? 마이너스 y. 그쵸? 네, 그래서 요 x로 미분하게 되면 2x가 되겠네요. 2x. 그래서 i 곱하기 2x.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qx고요. 마이너스 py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py. 자, 얘를 지금 p는 지금 a 플러스 bi죠. 요거 자체예요. 요거를 지금 우리가 그냥 y로 미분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Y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2y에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2y에 마이너스 1. 그렇죠. 자, 그 다음 얘를 y로 미분하면 뭐가 나와요? 그냥 2x가 나오죠. 그쵸? 더하기 i 곱하기 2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쵸? 여기에 dA. 자, 이걸 계산을 하게 되면은 지금 2xi하고 2xi는 같이 없어지죠. 그쵸? 여기는 마이너스 2y하고 여기는 플러스 2y가 있으니까 얘도 없어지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 플러스 1이 있고 플러스 1이 있으니까 이게 2가 되네요. 그쵸? 그래서 이게 뭐가 되냐면 D상에서 2da가 돼요. 그러니까는 D의 면적의 2배죠. D의 면적 2분의 파이니까 2 곱하기 2분의 파이에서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린 정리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좀 그 특이한 풀이를 가지고 있죠. 그쵸? 이렇게도 풀 수 있고 저렇게도 풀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런 막 여기는 지금 뭐가 있냐면 그 복소 값을 가지는 함수에 대해서 그린 정리를 활용을 한 건데요. 이 부분이 부담스럽다면 여러분들이 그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 나눠서 그린 정리를 적용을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복소 해석 함수 부분을 따로 뽑아내는 작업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 따로따로 그린 정리를 활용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